귀를 기울일 때에만 침묵을 지킬 수 있다. 나는 몇 년 전부터 어느 조용한 바닷가의 오두막에서 휴가를 보냅니다. 그곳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이른 아침마다 피부로 거의 감지할 수 없을 만큼 잔잔한 바람이 육지에서 바다를 향하여 붑니다. 물은 깨끗하고 물결은 잔잔합니다. 나는 칠, 팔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까지 배를 타고 나갔다가 노를 배전에 기대어 놓은 뒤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나가면 배전에 부서지는 작은 파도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따금 바닷새 한 마리 혹은 물고기가 물 밖으로 툭툭 튀어오르는 소리 정도 들릴 뿐입니다. 저 멀리 떠있는 고깃배들의 기관 소리가 간헐적으로 들려오기도 합니다. 그 밖에 다른 소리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티없이 맑고 푸른 하늘에 두둥실 떠있는 하얀 구름 몇 점, 그리고 멀리 까만 띠처럼 둘러져 있는 해안선과 찰랑찰랑한 문 밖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고요 속에 파묻혀 한 시간 정도 지내는 것이 일주일쯤 휴가를 다녀온 것보다 더 보람차고 좋습니다. 그저 공간을 느껴보고 지나가는 새들이나 물고기들을 물끄러미 지켜보며 그들과 하나 된 것처럼 지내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직장과 일상의 분주함 속으로 돌아오면 그 순간들이 다시 떠오릅니다. 바쁜 일과를 처리하다가 잠시 틈을 내어 가만히 눈을 감고 있으면 배전에 나지막히 찰랑이던 물소리가 선하게 들려오지요. 그제야 깨닫습니다. 귀를 기울일 때에만 침묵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귀를 기울여 듣기를 멈추는 순간 우리 안과 밖에서는 소음이 일어납니다. 오직 귀를 기울여 듣는 사람만이 세계와 하나가 되고 인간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잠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침묵하고 싶습니다. 그럼으로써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로 듣고 싶습니다. 잠잠하고 싶습니다. 그럼으로써 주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사물과 생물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그들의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침묵하고 싶습니다. 그럼으로써 모든 소리들 속에서 주님 소리를 분간하여 듣고 싶습니다. 모든 만물이 침묵에 깊이 잠겼을 때, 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이 하늘 보좌로부터 내려왔나이다 라고 외경지에서에 쓰여져 있습니다. 잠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있음을 경이롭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오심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말씀만 들려주십시오. 그러면 내 영혼이 강건해질 것입니다. 아멘.